코딩 테스트 언어 선택 가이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일단 폰트가 좀 깨졌는데 일단 제 소개를 하자면은 금오공대 벼룩시장 그 온라인으로 예매하는 사이트 그 부분 백엔드 개발 담당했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자연어 처리 프로젝트들 많이 했었어가지고 정보지식 큐에이 서비스, 서비스나 아니면 문서 작성, 보조 웹 서비스 이렇게 만들고 기계과랑 함께하는 고장진단 시스템 한번 개발했다가 자바 Kotlin 개발을 주력으로 제가 하고 있고요. 그리고 Svelte 개발도 제가 가끔씩은 웹을 하는데 그때는 Svelte 개발하는 이렇게 좀 잡다하게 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프로젝트를 좀 많이 했는데 이러다 보니까 코테가 좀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코테를 좀 느그막하게 시작한 편인데 여러분들은 좀 코테를 좀 일찍 하는 마음에서 일단 이런 언어 선택을 어떻게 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작하기 앞서서 제가 이게 좀 학년이 낮은 분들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서 고른 주제인데 일단 학년 한번 설문조사를 해보고 싶은데요. 혹시 일 학년 분 계시나요, 여기? 네, 그럼 이 학년 분. 아, 그럼 나머지는 다 삼, 사 학년 분들이시군요. 다행히도 제가 일 학년 분들 없을까봐 조금 걱정했었는데 그나마 다행이네요. 네, 일단 지금 현재 대부분의 기업에서 지금 채용 시 코딩 테스트를 실시하고 있어요. 일단 보통 흔히들 말하는 그 네카라쿠배, 당토, 몰루센 뭐 이런 이렇게 말하는 시리즈들이 있는데 제가 말한 이런 시리즈에 속하는 그런 회사들에서는 대부분 다 코테를 보고 있고요. 가끔가다 코테를 안 보는 경우도 있긴 한데 그건 좀 특이한 경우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쪽에서 난이도로 치면 일단 카카오가 제일 높고요. 우한 형제들은 우테코라고 다른 채용 과정을 거쳐야 돼가지고 저기도 코테 난이도가 좀 높긴 한데 그, 그 외에는 좀 비슷비슷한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코테 볼 때 어떤 언어를 쓰냐 하면은 일단 아예 안 쓰는 엄청 괴상한 언어를 빼면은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자바, 파이썬, 씨 플러스 플러스 이 세 개가 가장 흔하고요. 그리고 Kotlin, Node.js, Swift 이렇게 나머지 언어로 구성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언어들 중에 일단 제 주변에 Swift 개발자는 거의 없, 아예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Swift에 대한 자료 조사가 조금 힘들어서 나머지 다섯 개 언어들의 특징과 장점 그리고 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자바입니다. 자바는 여러분들 일 학년, 아직도 일 학년에서 공부할지 모르겠는데 일 학년 때 일단 배우는 것처럼 가장 우리나라 웹 환경에서 가장 쓰기 쉬운 언어고 그리고 객체지향 쪽에 좀 특화된 언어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아무래도 자바를 많이 쓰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지는 코딩 테스트 자료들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블로그 자료들이 자바에 맞춰서 있는 그런 경우가 좀 많고요. 그래서 사용자가 많은데 문자열 처리가 편하다고 제가 장점을 넣어놨는데 이 문자열 처리는 정규식을 이용한 문자열 처리 좀 장점이 있습니다. 이게 되는 언어들이 좀 요즘은 많은데 씨 플러스 플러스 같은 건 안 돼가지고 네, C- 문자열 처리 많이 나오는 부분이 아니라서 그렇게 크리티컬하고 중요한 부분은 아니지만 그냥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채용이 좀 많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자바 사용량이 많다 보니까. 단점으로는 코드가 깁니다. 매우 장황해서 가로로 길어지고 세로로 길어지고 함수명 길어지고 그리고 변수명 길어지고 그래서 여러 이런 부분이 좀 단점이고요. 마지막에 넣은 건 씨 플러스 플러스이 아니다로 일단 단점을 넣어드렸는데 이게 씨 플러스 플러스이 코테에서 약간 성, 그, 기본이 되는 그런 언어라 가지고 일단 씨 플러스 플러스이 아니면은 코테에서 살짝의 단점을 가지고 간다는 기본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는 그 백준 천 번, 천 번 문제, 그러니까 가장 맨 처음 문제에 대한 코드인데요. 보시다시피 코테는 그렇게 가독성이 중요하지 않고 깔끔하게 짧게 끌, 그렇게 개발하는 걸 목적으로 두고 있는데도 간단한 출력문인데도 코드가 꽤 길게 작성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저거를 좀 최적화하는 방법이 있긴 하지만 웬만하면 다들 저, 저 정도의 길이랑 저 정도의 양으로 개발하게 된다고 하고요. 그래서 조금 코드가 긴 게 단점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사용자들이나 얘가 제가 했던 경험했던 거에서 팁을 좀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입출력 하실 때는 buffered reader 쓰셔야 됩니다. 이게 처음 배웠을 때는 스캐너 많이 쓰시는 걸 보실 텐데 그 스캐너는 아무래도 여러 가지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속도가 조금 느린 편이고요. 그래서 buffered reader 다음과 같은 형태로 사용하셔서 저거의 함수를 이용하신 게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 buffered reader 쓰면은 입력값이 무조건 문자열이 나오게 되는데요. 그 말은 뭐냐? 문자열을 쪼개고 그리고 정수로 바꾸고 하는 일련의 과정들은 제가 스스로 해야 된다는 점이죠. 근데 이게 여러 개 있으면 조금 많이 귀찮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스트림이라고 함수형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자바 팔부터 지원하기 시작했고요. 이걸 이용하면은 여러 개의 정수가 이루어진 문장을 깔끔하게 int 배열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드를 조금 더 뜯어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스트림이라고 말씀드린 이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선 스트림 클래스 생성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stream 점 of 해가지고 다음에 문자열 배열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문자열 배열은 공백 단위로 끄는 그런 입력값을 끊어주고요. 그래서 쪽 문자열이 쪼개진 단위들이 들어가게 되는데 이거를 map to int 함수를 통해서 int로 바꾸고 그거를 다시 우리가 쓸 수 있는 배열로 변환하기 위해서 to array 하시면은 int 배열로 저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테크닉이 꽤 편리해가지고요. 만약에 자바로 쓰신다면 알아두면 진짜 좋은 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 그리고 이게 comparator라는 게 있는데요. 이것도 함수형 쪽에 좀 가까운 기능이긴 한데 예를 들어서 컬렉션 점 sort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컬렉션들에 대한 저 정렬을 하고 싶다 거나 아니면 우, 밑에 있는 것처럼 우선순위 큐 이용해가지고 우선순위 큐로 만들고 싶다 할 때 우선순위 큐 쓰면 보통 그 클래스의 compare to method overriding에서 구현하는 쪽이 많은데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overriding 없이 저렇게 comparator 입력해 주는 것으로 정렬을 편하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은 파이썬입니다. 파이썬 같은 경우는 최근에 비전공자들이나 아니면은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 빠르게 하기 위해서 조금 많이 선택되고 있는데요. 이게 놀라울 정도로 최근에 많은 사용량이 보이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파이썬이 이것이 코딩 테스트 스타 이런 책 같은 데서 기본으로 선택될 만큼 자료도 많고요. 그리고 코드가 꽤 짧게 나와서 가독성이 꽤 좋습니다. 그리고 간결한 문법으로 빠른 학습이 되고 편하기도 편한 기능들이나 그런 것도 많은 것도 좋죠. 그런데 이게 간결하다 보니까 좀 자유분방하다 보니까 가끔 몇몇 코드들이 가독성이 엄청 나쁘게 짜게 되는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만 아니면은, 그리고 또 C 플러스 플러스이 아니다는 그 기본적인 단점만 제외한다면은 파이썬도 충분히 고려할 만한 부분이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아까 그 자바 코드랑 비하면 엄청 달라지죠. 한 두 장, 두 줄 정도로 A, B 더하는 게 나오게 되는데, 이렇게 코드를 엄청 간결하게 쓸 수 있고 편하게 쓸 수 있다. 이거를 자바의 장점이라고 보시, 아니, 파이썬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실사용자에게 또 물어봤을 때는 파이썬이랑 파이파이가 약간 실행 환경의 차이라고 보시, 컴파일러와 실행 환경 그런 느낌의 차이가 되는데, 파이썬 같은 경우는 스크립트 언어로처럼 작동하고 파이파이는 컴파일 시켜가지고 조금 더 속도 향상을 이루, 높이려고 하는 건데요. 일반적인 환경에서는 파이파이가 더욱더 빠르기 때문에 파이파이 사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다만 재귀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파이파이가 오히려 느린 경우도 있어서 그럴 때는 파이썬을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파이썬 언어 얘기하면은 흔히들 말하는 게 파이썬 너무 느리지 않냐, 그래서 코테에서 조금 비-, 좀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하곤 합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 사진에 나온 게 어떤 거냐면은, 이게 백준에 백준의 그 메뉴에 들어가 보시면은 백준이 어떤 언어를 어떻게 컴파일하고 어떤 세팅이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정리된 부분이 있어요. 거기 보시면은 버전이 어떻고 시간 제한 어떻고 메모리 제한이 어떻게 이렇게 나오는데, 보시면 시간 제한을 세 배 그리고 이 초를 더 주죠. 이게 파이썬이 느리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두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고, 똑같이 메모리 제한도 추가적으로 받습니다. 이게 백준만 이런 게 아니고요. 일반적인 기업 코테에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코테를 보신다면은 여러분이 쓴 언어에 맞게 시간과 메모리 제한이 추가적으로 더욱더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느린 언어로 코테를 보는 것은 단점이 아니고요. 오히려 근데 단점으로 되는 거 부분은 C 플러스 플러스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좀 쉬운 코드로 문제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 C 플러스 플러스 같은 경우는 시간 좀 널널하기 때문에. 하지만 그런 코드는 파이썬은 정석으로 풀거나 그런 원초, 뭐 그 정석에 맞게 풀어야 돼가지고 그런 부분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가끔 못 푸는 문제가 있거나 이런 정도의 차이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기업을 목표로 하는 부분에서는 파이썬의 속도의 느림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씨 플러스 플러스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계속 씨 플러스 플러스이 아니기 때문에 단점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씨 플러스 플러스는 제가 그래서 대회라는 그런 표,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코테의 표준, 그리고 자료가 많습니다. 지금까지 problem solver나 여러 가지 대회들이 이런 나오면서 수많이 쌓인 엄청난 양의 자료들이 많고요. 그래서 공부하기도 꽤 괜찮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일단 여러분이 직접 garbage collector 없이 메모리 관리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거를 학습하는데 조금 난이도가 있고, 그리고 이거 사소한 단점이지만 그 문자열 처리가 안 된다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씨 플러스 플러스로 문자열 처리 문제를 푼다면 그냥 파이썬을 푸는 게 조금 더 낫다라고도 보기도 하고요. 그래서 예제 코드 보시면은 그래도 자바만, 자바에서 클래스 선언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좀 가독성이 좋긴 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이것저것 붙어 있는 게 볼 수 있죠. 그래서 팁을 좀 들어봤는데 이거는 C 언어에서 라이브러리가 씨 플러스 플러스는 씨 플러스 플러스의 라이브러리 들어있는데 여기에 코테라 할 때는 C 언어의 라이브러리 섞어 쓰는 걸 좀 추천받았습니다. 또 리스트를 정적 할당으로 처리하면 효율 향상이 가능하다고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보시다시피 일반적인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코드는 씨 플러스 플러스의 라이브러리 이용해가지고 입력을 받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씨 플러스 플러스 라이브러리가 아니라 C 라이브러리인 standard 아이오의 header를 import하고 그리고 scanf랑 printf 이용해서 받으면은 이 속도 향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비슷한 예로 이런 것들이 조금 많아가지고 어떤 C 언어 라이브러리들이 있고 그걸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공부하시면 씨 플러스 플러스로 코테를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언어인 코틀린인데요. 코틀린의 장점은 아무래도 가독성이랑 함수형 프로그래밍을 섞어 쓸 수 있다. 그리고 문법이 좀 편하다. 그리고 자바의 자료를 같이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바가 자료가 많다는 것을 저희 코틀린에서 그대로 이어서 쓸 수 있는 게 장점이고요. 단점은 종종 코딩 테스트에서 미지원을 하게 되는데 최근에 경험바로는 엘지 오토에버, 아, 현대 오토에버 그 자, 코틀린 지원 안 했고요. 엘지 유 플러스 코틀린 지원 안 했고요. 약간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도 채, 이번에 새로 나온 팀네이버 공채에서는 코틀린 지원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흔치 않은데 유명한 회사는 그래도 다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흔히들 깔려있던 그 씨 플러스 플러스이 아니다 단점도 똑같이 가져갑니다. 그래서 코틀린으로 하면은 파이썬보단 그래도 좀 길지만 그래도 꽤 깔끔한 모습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laughs> 이거는 많이 팁을 좀 많이 만들어 놔가지고 블로그 같은 거에 올라와 있긴 한데 똑같이 위에 보시면은 BufferedReader 클래스 보이시죠? 저게 자바에서 쓰는 거랑 동일한 클래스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 코드가 잘 안 된다, 근데 코틀린 자료가 없다 하면 바로 자바에 있는 거 그대로 꺼내서 쓰면 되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요 데이터 클래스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게 getter, setter, toString, hashCode 뭐 이런 걸 한 번에 다 생성해준 그런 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자바로 코테를 짜다 보면은 자바로 클래스 만들고 그리고 생성자 만들고 그리고 사실 자바로 코테 봐도 그 getter랑 setter까지는 잘 안 만들긴 하는데 그래도 몇몇 가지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그러니까 데이터 저장용을 위한 그런 클래스 만들 때 좀 귀찮은 부분이 있는데 여기서 그냥 한 줄로 필요한 타입과 변수들만 적어주면은 바로 자동적으로 다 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건 제가 블로그에다가 쓴 블로그인데요. 아니, 블로그 글인데요. 진짜 한 번만 만약에 먹어보실 의향이 있으시다면은 들어가셔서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드 제이에스입니다. 여기도 Node.js 쓰신 분 한 분 계실 텐데 일단 보통은 frontend 지망하신 분들이 많이 쓰, 쓰고요. 이게 좋은 얘기를 거의 못 들었어요. 제가 들어보니까 배열 범위 조금 그래도 편하다라는 얘기까지 들어봤는데 일단 백준이나 프로그래머스에서 문제를 못 푸는 경우가 종종 있다 하고 자료도 적고 엄청난 요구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인터뷰를 한 분은. 그래서 추천은 못 드리겠지만 웹을 하시고 frontend에 꿈이 있으시다면은 어쩔 수 없이 걸어가야 가시가, 가시발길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어떤 언어를 선택해야 되냐 할 때 만약에 가이드를 좀 드릴 건데요. 일단 우선적으로 원하는 회사의 공고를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근데 웬만한 그 자바, 파이썬, 씨 플러스 플러스는 웬만하면 다 지원하고요. 그래서 각각을 언어 써보고 어떤 게 자신에 맞느냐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내가 진짜 시-, 알고리즘에 진심이다, 대회를 나가고 싶다, 대회 나가서 일 등을 한 다음에 삼성에게 컨택 연락을 받아서 바로 그런 회사에 이직하는 그런 꿈을 가지고 있다든가 이런 쪽을 하신다면 씨 플러스 플러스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런 언어는 씨 플러스 플러스 맞는 게 없어요. 근데 만약에 진짜 급하고 만약에 갑자기 친구가 요즘 들어서 전공이 안 맞는다고 갑자기 비전공자로 개발에 뛰어들고 싶다 하는 놈이 있다. 그러면은 파이썬을 공부해서 코테를 해보라 라고 추천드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분야별인데요. 일단 대부분 아시다, 보시다시피 기본적인 자바, 파이썬, 씨 플러스 플러스로 다 가능은 하지만 웹 같은 경우는 이제 Node.js, 그러니까 이건 언어는 아니긴 한데 자바스크립트만 보는 경우가 조금 있어서 웹 frontend면은 Node.js로 푸는 거를 좀 준비하시는 게 좋긴 하고요. 안드로이드나 아이오에스도 각각 Kotlin이나 Swift로 좀 보는 경우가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해당하는 경우가 되신다면은 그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웹 백엔드 환경에서는 자바, 파이썬, 씨 플러스 플러스이 일단 맞다고 보고요. 저처럼 Kotlin 좋아하는 거 아니면은 추천드리기는 어렵긴 한데 이것도 꽤 괜찮긴 합니다.
네, 이것으로 일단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네, 질문 없으신 것 같은데 일단 추가적으로 제가 말이 많아가지고 원래 질문용으로 남겨둔 거긴 한데, 만약에 이렇게 언어 하나 고르다가 다른 언어로 넘어가는데 넘어가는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웬만하면은 큰 문제가 되지 않아서 만약에 원하신다면, 그러니까 한 언어를 쭉 하시고 그러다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모바일로 가게 된다, 그때 그 언어에 맞는 걸 공부하셔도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그 중요한 거는 그냥 하나만 쭉 하시는 게 일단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질문 없으신 것 같으니까 이것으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